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원여자대학교 총장 장기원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창업 시제품 경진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로 아홉 번째 맞이한 창업 시제품 경진대회는 우리 대학의 우수한 창업 교육 프로그램과 연구 역량을 확보함으로써 취업에 강한 대학으로 발전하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이 경험을 밑거름 삼아 산업 현장에서 소통하는 능력과 융합적 사고를 하는 적극적인 사회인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 대학도 창업 관련 교과목 교육과정 편성, 전문가 컨설팅 지원 등 모든 분야에 걸쳐 아낌없는 투자와 지원을 할 것입니다. 입상 여부와 상관없이 여러분 모두가 창업 시제품 경진대회에 참가하여 소중한 결과물을 완성한 것에 대하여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경진대회를 위해 지도하신 교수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의 열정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더 큰 성취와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